할렐루야. 휴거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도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요한일서 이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교회 휴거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왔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 종말의 때 혹은 마지막 표적의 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그분을 위해 준비되는 것은 중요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살아남은 자들도 그분과 함께 끌어올려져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까? 만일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주님이 재림하실 때 영접할 많은 사람들 중 한 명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다면 즉시 당신의 삶에 대한 그분의 주되심을 고백함으로 그리스도께 당신의 심령을 드려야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로 십일 절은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제자들이 그분이 공중에 떠오르는 모습을 경외하며 바라볼 때 두 천사가 나타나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이것이 우리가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이유입니다. 전 세계가 교회의 휴거가 임박했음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은 곧 오십니다. 그분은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사도 베드로는 주님의 재림과 재림에 앞서 일어날 일들을 언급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휴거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매일 주님을 기다리는 자로서 그분의 재림을 항상 심령에 지니고 살아가십시오. 사랑 안에서 행하십시오. 의 안에서 행하십시오. 그리고 스스로 준비되는 동안 당신 주변의 사람들도 준비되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십시오. 오늘 만약 그런 육적인 휴거가 일어나지 않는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휴거를 기다리는 심령들 가운데 영적으로 휴거시켜 주셔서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와 삶의 모든 고난을, 역경을 풀어주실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귀한 사람들이 되도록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나는 영 안에 깨어있고 선한 일에 열정적이며 주님의 사랑과 그분의 말씀과 곧 있을 그분의 재림에 대한 기대로 동기부여됩니다. 나는 복음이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완전히 확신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을 위해 살아가기로 결단합니다. 오늘 이 영광스러운 복음이 전 세계에 전해질 때 많은 사람들이 어둠의 왕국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스러운 자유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할렐루야.